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어서 오늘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 재즈와 함께 본격적으로 컨텐츠 바로 플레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은 자, 바로 실버 상자부터 어떤 게 나왔을까요? 와, 뭔가 새로운 게 희귀 카드나 뭐 영웅 카드 같은 게 안 나오네. 업그레이드만. 오, 좋았어요. 자, 지금 바로 전투 시작합니다. 오, 바로 오네. 자, 제발, 오케이. 이겼어요. 헤비 드래곤으로 발사. 해고 공개로 출발. 오, 뭔가 전투가 잘 되는 것 같아. 오, 예. 와, 대박이다. 좋았어. 아, 제발. 좋았어. 드래곤으로 발사. 오, yes. 고블린통으로 나간다. 50팀병하고 다 나왔네. 고!
자이언트로 발사해볼까? 어차피 내가 이겼어. 하하하하. 딱 봐도 내가 이겼는데? 그래, 내가 이겼다니까 이제. 너 이제 하나 가지고 못 싸워. 자, 한다, 두 번째다, 베이비 드래곤. 아이고, 진짜 안 좋은 게 있네, 참. 아이고, 되게 특이하다. 거기서 공격이야. 내가 이겼다. 야호. 그렇지, 내가 이겼어. 굵은 상자까지 얻었고, 지금 바로 전투 시작. 오, 이제는 본격적으로 싸우기 시작. 아, 진짜 내가 훨씬 더 높다. 응, 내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좀 커질 것 같은데? 자, 왜 공격 안 하니? 공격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이거 안 보냈는데. 안 그래? 아닌가? 다른 상대방 건가? 아, 아니구나. 아씨, 괜히 했네, 씨. 어쩔 수 없다. 자, 민야 패거리 가자. 어쩔 수 없어. 그렇지. 어째 하나 획득했어. 파이어볼 공격하고, 해고 공격. 공격해라. 오, 요 녀석 좀 봐라. 와, 공격을 안 하는 것 좀 봐봐. 내가 공격하니까 네가 공격하는 거는 뭐지? 오케이. 이쯤 틈을 타서 두 가지 확복하는 거야. 자, 이걸로 맛 좀 보시고. Oh yes. Baby 드래곤으로 올라간다. 호호호호. 이거나 먹어라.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내가 이겼다. 고마워요. 하하하. 내가 이겼다. 크, 역시. 갑자기 전투가 잘 되네? 오. 자, 이어서 전투 시작. 지금 이제 세 번째로 전투하는 거니까, 자, 이제 내가 이기겠지? 이겨라, 이겨라. 일단 시간을 좀 더 끌어볼게요. 며칠 전에 방송에서 제가 거의 시간을 많이 끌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공격을 해가지고 그 틈으로 해가지고 이제 공격을 다 끝내서 제가 이겼잖아요. 이번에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시간을 일단 좀 더 끌어보고요. 벌써 1분 50초 지났어요. 1분 45초 지났고, 오우, 야, 벌써부터 공격이야. 자, 극진 타가지고 공격을 해줘야 되겠지, 내가. 자, 가고, 가시고요. 가시고, 가시고, 가시고. 와이. 좋았어. 오, 좋았어. 가자, 프린스. 프린스야, 가라. 미니어 패걸로 출동한다.
아이, 가라고. 왜 저 공격질이야. 자, 내가 한번 먹여줄게. 자, 고부터 내가 한번 발사해 볼게. 그렇지. 자, 나 슈퍼버그. 하하. 내가 이겼어, 이제. 너 이제 끝났어. 하하하. 내가 이제 점점 자신감을 이제 넘쳐 흘렸다. 좋았어. 내가 이겼다. 와우. 끝내주겠고, 지금까지 3번 연속이나 이겼어요, 제가. 와. 나이스. 드디어 클라우 상자. 트로피가 1300개 넘었고, 이제, 골드. 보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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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 조금만 더 하면 저 이제 트로피 1400개 모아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레나 5로 갈 수 있어요. 자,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 마지막 판으로 하고요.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바로 시작. 오케이, 내가 훨씬 더 높다. 자, 공격해봐. 일단, 오, 뭐야, 바로 시간 꿀째라는 게 바로 시작하네. 자, 미니언 패거리 잘 가시고요. 나는 이거 있지, 너는 이거 없지? 하하하. 오, 바로 주는 거 좀 봐. 오, 대박, 대박, 대박. 자, 왜 이렇게 당황하니? <laughs> 니가. 니가 왜 갑자기 이렇게 당황해? 내가 마구마구 공격을 보내니까 당황스럽지. 자, 이거 질 수가 없어서 공격하러 오는 거냐? 자, 빨리 공격해. 아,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데. 안 되겠어. 이걸로 보내야 되겠다, 일단. 오, 이제 이거 공격하러 온다, 이거냐? 자.
가라. 호호호호호호. 공격해라, 공격해라. 좀만 더 붙으면 돼. 자, 이거나 먹고 가라. 고블통 마지막 한번 써볼까? 자, 고블통 하시고, 지금 그러고냐? 자, 이렇게 보내시고요. 일단 파이어볼로 내뿜고, 해골군대와 마지막으로 처리하면, 아니다, 고블통어 처리하면 끝. 끝! 하하하하. 내가 이겼다. 오, 마지막 판까지에서 제가 이번 4번 연속이나 제가 이겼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역시 마지막 판까지에서 연속 4번이나 오늘도 재즈와 함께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 재밌게 잘 플레이했고요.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재밌게 잘 보셨다면요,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